아, 좀 많이 세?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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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텔이 거기로 가버리면 <laughs> 전세가 뒤바뀌지. 나이스. 컷. 야, 어떻게 이템으로 씨발 이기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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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돼. 어? 이름이다.
달릴 시간.
야, 좀 많이 공격적인데? 고양이? 지금 성능이. 아, 이 사람 자꾸 왜... 야, 데스만 지금 몇 개야 지금. 아, 이런 숫자 딸리는데 이러면 저거 죽고 안 죽고가 문제가 아니라. 아, 그 부가적인 거라. 아, 좀 빼봐, 좀 빼봐, <laughs> 제발. 야, 왜 계속 박냐 자꾸? 이러면 안 돼. 아, 미치겠다. 잘하는 거 뭐 그거 문제가 아니라 그냥 통화하는데 저렇게 말하면 살짝 좀 나가지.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먹고 가자 그냥. 내가 합류해줘야겠다.
이추를
템 너무 딸리는데 이거? 싸우는 거 에반데?
것 같아.
아, 저거 어디 저거 어디 가냐? <laughs> 일 밤인데? 아니, 여기 운석 떨어지는데 여기 어디가? 여기 씨 운석 여기 떨어지는데 이거 아까 사람 있었으면 죽었는데 이거. 야, 저거 혼자 다녀. 아, 진짜. 아, 이 형님 왜 그러지? 아, 합류 좀 해라 제발. <laughs> 제발 합류 좀 해. 야, 지금이 뭐 뭐야, 시즌 쓰리야 지금? 아니, 전판부터 그랬어 근데. 전판부터 그랬어. 아니, 사람이 안 와가지고 좀 다행이긴 하다 근데. <laughs> 이거 아까처럼 사람 개 많이 왔으면 그냥 바로 죽인 거였는데 저거 이래. 이거 우리가 가야 돼 결국엔. 쟤는 합류를 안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왜 이러냐? 내가 우리가 뭘, 뭔 잘못을 했다고 지금. 아까 오더 안 됐더라고. 아니, 오, 안 되는 거 문제가 안 되는데 공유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뭘 할지. <laughs> 이것도 안 해.
와, 잠깐만, 저, 야, 만두 회복량 뭐야 저거. 지냐? 아, 아, 이게 정말 힘든데? 아, 여기로 오냐 지금. 야, 위험하게 뭐야. 아, 진짜 뭐, 뭐, 씨. 터지든가. 여기, 여기, 여기 하늘나리, 하늘나리, 하늘나리. 아, 답답해. 진짜. 아, 이거 탈출할까 그냥? 내가지고 못, 야, 안 되겠는데? 진짜. 아, 다 좀, 아, 진짜 짜증나게. <laughs> 씨. 그래, 그래, 씨. 일레븐 형님도 화나시잖아, 어? 솜브라 궁을 여기 찾냐고. 남았어. 그거, 야, 그거 씨씨 그거 있는지 안 있는지 어떻게 알아? 아, 그냥 닥쳐 그냥 제발. <laughs> 제발. 서울 빼야 되는데? 오케이, 한번 빼고. 뒤로 좀 빼봐. 오케이, 가자. 야, 이걸 또 이기냐 근데 씨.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어, 도사샘이요. 아니, 얘 진짜 뭐냐? <laughs> 진짜 이상하다 이 사람. 아, 잠깐만. 상대 이거 이안이니까. <laughs> 그거 가라비. 야, 뭐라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거. 야, 유튜브 각 나왔다. 어, 완전 정성인 척이요 씨. 아, 좀 꺼져 그냥. 이런 새끼 그냥. 갑자기 정상인 척하고 있어. 아니, 이게 이런데 이런 건 신고가 안 돼. 그냥 그냥 넘기자 그냥. 뭐 품목이 있나? 근데 뭐 할 게 없어 딱히. <laughs> 짜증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냥 찐따야 찐따.